관계로 성장하는 송정화입니다. 705일입니다. 뭔가 다른 사람은 꾸미지 않고 가꿉니다. 꾸미는 사람은 자신만의 컬러와 스타일이 없기 때문에 자신을 감추기 위해 위장하고 변장합니다. 그러나 가꾸는 사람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컬러와 스타일이 있기에 본질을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꾸미면 자신의 본질이 감춰지지만 가꾸면 자신만의 색다름이 드러납니다. 꾸민다는 것은 자신이 없기 때문에 감추는 행위이지만 가꾼다는 것은 이전과 다른 나의 모습으로 변신하기 위해 어제와 다르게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꾸미는 사람은 남다름을 추구하고 가꾸는 사람은 색다름을 추구합니다. 남다름을 추구할수록 치열한 경쟁 가도에 진입하지만 색다름은 추구할수록 치열한 자기 연마에 돌입합니다. 꾸미는 과정에서는 진정성이 희석되지만 가꾸는 과정에서는 진정성이 살아 움직입니다. 꾸미면 일순간은 포장된 아름다운 빛을 발하겠지만 곧 시들고 맙니다. 그러나 가꾸면 나만의 향기가 사방으로 퍼지게 됩니다. 자신을 꾸미면 꾸밀수록 꿈에서 멀어지지만 가꾸면 가꿀수록 꿈에 점차 가까워집니다. 꾸미는 과정에서 몰두하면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게 되지만 가꾸는 과정에 몰두하면 나다운 고요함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2023년 11월 9일 목요일 낭독 송정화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